안녕하세요. 가끔은 실패도 하는 남자,
왜 실패를 해요?
예솔분재원 상마승 이재룡입니다. 자, 왜 실패를 했는가? 지금부터 이제 그 이유를 밝히려고요.
음.
아마 이 나무 보시면 깜짝 놀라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조회수도 많았었던 나무인데.
조회수도 많았고, 지금도 꾸준하게 조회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 정원수 분올림, 그 과정이니까 아마 사람들이 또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이 나무는 좀 유별난 것 같아요.
음.
왜 그러냐면 일단은 이 나무 생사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직접 찾아오신 분도 있어요.
아,
어. 그리고 댓글에도 이상하게 다른 나무도 안 물어보는데 전혀 꼭 이 나무만 해서 살았느냐고 묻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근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 나무가 왜 이렇게 됐는가? 예술식 분갈이해서 올려서 그러죠.
제가 봤을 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럼 우리 부감독님은 예술식 분갈이에 대해서는 확신을 갖고 있다?
예.
네. 그럼 이건 왜 죽었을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밭에서 이 뽑아왔잖아요.
예. 예.
그러고서 그거를 그 분을 빨리 올렸어야 되는데 너무 방치하지 않았을까.
예. 예.
왜냐면 이 파낼 때 뿌리가 잘리잖아요.
예.
그건 이게 뿌리가 잘려가지고 공기가 들어간 거지, 막말로해서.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그 우리 예전에 저쪽에서 어, 등진 생활할 때 그 정원수들이 옮기다 보면 빨리빨리 그날그날 심고 그냥 그 물 그냥 진토지 넣어가지고 공기 안 들, 뭐 안 들어가게 그 짓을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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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거는 내가 알기로는 이거 하여튼 뽑아와가지고 일주일 이상,
아, 일주일 이상은 아니에요.
일주일 정도 된 거는 하여튼 꽤 됐어, 시간이.
예, 예, 몇, 예. 자, 그렇게 했던 우리 부감독님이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데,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한테도 운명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예.
나무한테도 그 운명이라는 것이 따로 존재하는 것 같은 느낌이 이 나무가 줍니다.
음.
왜 그러냐면 이 나무를 딱 가지고 왔을 때 마침 저쪽 남쪽에서 우리 구독자 두 분이 오셨어요.
예. 예.
제가 모르는 분인데 나는 모르지만 그분들은 저를 훤히 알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분재원 구경을 오셨는데 이 나무를 캐다가 이렇게 밑에 이렇게 뿌리가 다 싸진 상태에 있었잖아요.
그렇죠.
이 썩은 상태로 딱 있는 거 딱 보더니 뭐라고 얘기하는 거니? 자기가 잘 아는 사람이 있는데 이 나무가 딱 필요한 위치가 있대요.
예. 어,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당시에 이 나무 가격을 물어보길래 가격을 이 얘기를 해줬거든요.
예.
그랬더니 가격도 정말 좋다.
음,
그 사람 데리고 와서 반드시 가져가겠다.
예.
근데 요게 분올림을 할 나무 같으면 상관이 없잖아요.
그렇죠.
어, 언제 가져가든 바로 털어서 분갈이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근데 이게 정원수로 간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며칠은 시간을 준 거예요.
어,
시차를. 한 제 기억으로 삼 일인가 하나 시차를 줬을 거예요.
음,
그래서 삼 일 정도는 정원수로 가기 때문에 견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어. 그래서 계속 이제 그 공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 뿌리 쪽에다 계속 물을 주면서 기다린 거예요.
예.
어. 물을 주면서 기다렸는데, 그 기다렸는데, 문제는 제가 그분들의 연락처를 안 갖고 있었어요. 안 받았어요.
어,
그분들이 꼭 반드시 데리고 오겠다. 필요한 사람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 나무가 들어갈 자리가 있으니까 반드시 가져가게, 어, 데리고 오겠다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사실 그 약속 믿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때는 믿어버린 거고, 정원수로 가기 때문에 흙을 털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렇죠.
네. 그 상황에서 이제 며칠이 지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그분들은 결국 아무 연락도 안 해버린 거죠.
예.
그러니까 늦었지만은 어쩔 수 없이 분올림 과정을 거칠 수밖에는 없었던 거죠.
그렇죠.
어. 그렇다라고 해서 제가 그분들을 원망하지는 않아요. 다만 바로 그날이라도 전화로 또 해줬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기는 한데, 그 사람, 그분들이 이 나무를 죽일 의도나 저한테 피해를 입힐 목적으로 그런 말씀을 했다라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
예.
아마 그분들이 말씀하는 당시 상황, 그 상황에서는 진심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믿었었던 것이고. 그래서 그렇게 한번 약속을 했던 건데, 그 약속은 이제 전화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그냥 끝나버렸죠. 그리고 결국 이 나무는 그 약속을 후유증으로 죽은 거예요.
근데 내가 알기로는 이거 분올림 할 때 그 소나무 분갈이 하고 나서 마지막에, 거의 마지막에 했단 말이지.
음. 그래서 끝나고, 그 소나무, 왜 그러면 이건 하우스 안에 있던 나무가 아니고 야외에서 들어온 나무이기 때문에 그때 해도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렇지. 예.
근데 문제는 이 나무를 갖다가 아까 우리 부감독님 말씀하신 대로 땅에서 캐 올리잖아요.
예.
캐 올리면은 이걸 바로 분갈이를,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
그게 제일 좋지.
예, 그래야 나무를 그 이전에도 이제 제가 이, 이런 경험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이 흙 완벽히 다 털어가지고 분올림하는 것, 특히 이렇게 뭐 밭에서 나온 것들.
예.
근데 그런 나무들 이렇게 분올림하고 이제 기본적으로 해주는 것이 이 몸에다 점착제를 섞어가지고 스미치온을 갖다가 아예 그 목욕시키듯이 예, 쫙 주거든요.
목욕시키듯이 쫙.
그렇게 해야 좀벌레가 파고들지를 않으니까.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 되게 살아요. 근데 이 나무를 갖다 이제 이렇게 분해가 올려놓고 이 나무를 갖다가 구입해 해서 잠시 동안 주인으로 계셨던 분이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아, 도망가는 게 아니었구나. <laughs> 자, 그때 도망, 이, 이 나무 죽어가는데 왜 죽는지 몰랐죠.
몰랐죠.
예. 그래서 그걸, 저는 이제 이 나무가 왜 그렇게 됐는가를 알잖아요. 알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제가 바로 인수를 했던 거예요. 근데 아마 내가 인수할지 안 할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 가져가셨던 분은 그때 굉장히 좀 뭐랄까 마음이 초조해지고 걱정되고 좀 그러지 않았어요?
뭐 그거 때문에 걱정된 건 아니고 올 때마다 눈을 확인했어요.
음, 음,
얘가 색깔이 니린해지고 또 다음 주 조금 더 심해지고 그래서 눈을 확인을 계속 했었는데 어느 순간에 보니까 눈도 이제 말라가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눈만 확인하고 이 나무가 분을 보고 나서 언제쯤 죽었는 거니? 장마 끝나고 나서 팔월 달쯤.
맞아요.
예, 그때부터 갑자기 노란 잎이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나 이제 갈 테니까 어, 안녕히 계세요 하고 얘가 표정이 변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예, 이것저것 뭐, 예, 뿌리의 발근에 좋다는 약 어쩌고 써보고 해도 이미 소나무는 그렇게 되면은 늦어버린 거거든요.
잘.
그래서 이 나무를 하면서 많이 생각해 본 것이 약속이다라는 거예요.
음.
쉽게 진심에서 우러나와서 약속을 했지만은 그 약속이다라고 하는 것이 상대방의 행동이나 어떤 행위에 대해서 제약을 가하게 되거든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가장 흔한 약속에, 아, 우리 언제 한번 만나서 밥 한 끼 먹게? 많이 해봤죠?
예. 아니, 나는 그렇게 얘기는 안 해요.
음, 그걸 어떻게 해요?
먹고 싶, 바로바로 얘, 먹, 먹어야지. 뭐, 언제, 언제 또 그러면 언제야, 그게.
음, 음. 근데 그 사람들이 그 약속이 공약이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안 지가 몇 년 안 돼요.
음,
왜냐면 나는 다른 사람한테 우리 언제 밥 한번 먹자 그러면은 진짜 언제든, 언제가 됐든 반드시 밥을 먹었거든요.
음,
응? 근데 사람들이 흔히 그렇게 하는 말은 그냥 지나치면서 하는 말이다라고 했는데, 근데 사실 약속이다라고 하는 것이 이, 예를 들어서 우리 분재원에도 제가 언제 방문하겠습니다라고 누군가 약속을 해오잖아요.
예.
그러면 저는 진짜 뭐, 진짜 다급한 일이 있지 않는 한 그날은 분재원에 꼼짝없이 묶여있게 돼요.
그렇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예,
근데 다른 때는 괜찮은데 이게 묶여있다 보면은 사람이 그러잖아요. 막 자꾸 발버둥 치려고 하듯이 그날 따라서, 그런 날 따라서 유독이 밖에 나갈 일이 꼭 생겨.
예, 음,
근데 그걸 포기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더 나가야 되냐. 근데 그렇게 해서 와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사전에 미리 아, 이런 이런 사정으로 해서 오늘 갈 수가 없습니다라고 전화라도 해주시면은 약속에서 풀려나는 거잖아요.
예.
근데 그 약, 전화도 안 하고 결국 저녁 때쯤 되면은 왜 오늘 오신다고 했더니 안 왔어요? 그러면 아, 깜빡했네요. 제가 이 머리카락으로 덮여서 그러지 지금 이 머릿속에 지금 뿔이 이만큼 나 있거든요? 보입니까?
안 보여?
안 보여요? 그래놓고 그러지 않으면 이제 변명을 한단 말이죠. 근데 그럴 때마다 제, 저, 저는 뭘 생각하는 거니 그 사람 말의 무게, 약속의 무게를 생각을 해요.
음,
어. 저 사람이 한 말은 어느 정도 무게와 신빙성을 갖고 있을까? 어. 그걸 생각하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약속이 지켜지지 않을 것 같으면은 저는 이제 되도록이면 약속을 다 지키거든요. 왜 그러는 거니? 내 시간이 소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시간도 소중하게 여겨줘야 된다 라는 생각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마치 진짜 언젠가 한 번은 진짜 일 분 차이로 한, 한 시간 반 정도 운전해서 갔거든요.
예,
그래갖고 일 분 차이로 예를 들어서 열두 시까지 가겠습니다만 열두 시에서 딱 그 일 분 상관에 거의 도착한 적도 있어요. 근데 그분은 벌써 차를 돌려갖고 가고 계시더라고. 일 분도 안 기다렸던 거예요.
음,
음, 시계 봐갖고 우리가 분침만 보잖아요. 초침까지는 안 보고.
예,
음, 그러니까 딱 시간 되니까 가고 계셨는데 그 내가 딱 도착해서 왜? 왜 벌써 가요? 그랬더니 기다려도 안 오고 왜? 근데 그분은 성질 급한 분들인데 성질 다 급하잖아요.
예,
미리 와서 한참을 기다렸던 거야.
어,
그러다가 이제 딱 시간 돼서 안 오니까 그냥 그런 적도 있는데 저는 하여튼 못 가면은 못 간다라고 미리 전화하고 그 다음 약속을 할 때도 내 것 일정 꼼꼼히 따져봐가지고 신중하게 결정을 하거든요. 왜? 이런 피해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본인은 전혀 의도하지 않았지만은, 응? 본인은 전혀 의도하지 않았지만은 그 약속이다라고는 그 한마디 딱 그것 때문에 내가 반드시 그 필요한 사람이 있으니까 가격도 좋고 나무 수용도 좋고 그러니까 데리고 올게요 라고 하는 말만 나는 이제 믿었던 거고, 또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당시. 이게 이 일이 이 한나무 주변에도 참 공교롭게 그것이 또 교묘하게 얽혀들어요. 맞아 떨어져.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 이제 얘 죽음에 이르게 됐는데, 그래서 팔아먹었죠, 나는. 누군가 욕심을 내가지고. 팔아먹고 나서 이제 나무가, 우리 제가 예솔에서 분갈이를 해가지고, 소나무 같은 경우는 특히 분갈이 해서 일 년 동안 관리를 여기다가 놔뒀다가 가져가라라고 말하는 이유는 바로 이 나무가 건강하게 회복하거나 살아서 우리 그 회원님이나 구독자들 손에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이 나무들을 넘겨줄 때 설사 거래가 끝났다라고 하더라도 그 책임은 내가 져야 되죠. 안 그런데? 잘못 설명한 거야? 그리고 내가 돈을 못 버나?
아, 돈을 못 버는 게 이게 나무가 이게 지금 얼마치인데 이게 못 벌었다고요?
아, 나무를 본 거지 돈을 본 건 아니잖아.
아이, 그게 다 재산이지, 무슨.
네, 저는 그게 제 책임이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물론 이제 제가 이렇게 활착을 시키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긴 나무는 지금까지 전부 다 환불 처리해주거나 다른 나무로 업그레이드해서 교환해주거나, 어, 물론 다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이 나무를 이 하면서 이제 이게 좀 뭐 돈이 크잖아요.
예,
음, 집안의 전자제품을 싹 바꿀 수 있는 돈이잖아.
예,
음, 그러니까 많이 속은 쓰리죠.
음,
근데 속은 쓰리지만은 그냥 그 책임, 그 미, 말을 믿은 사람이 나였으니까 결국 내 책임이잖아. 그렇다고 제 얼굴도 지 기억 못하고 전화번호도 없는데 그분 보고 책임지라고 할 수도 없는 거잖아.
음,
음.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설사 또 그, 그분한테 책임을 덮어 씌울 수도 없는 거예요. 상황이 겸허하게 맞물려 들어가면서 이 나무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으로 치달았던 거죠.
음,
그리고 뒤늦게 살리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봤지만은 이미 시간이 지난 거예요.
예.
그리고 왜 그러냐면 이 나무는 사실 이게 땅에서는 이 뿌리 한번 가까이 가서 좀 보여주세요. 이 땅에서 키운 나무가 아니에요, 이게. 뿌리가, 이 땅에서 큰 나무는 뿌리가 이렇게 크지를 않아요.
화분에서 일정 기간 컸던 나무입니다, 이게.
음.
예. 이게 분재수로 키워졌던 나무예요. 그것이 다시 정원으로 내려가가, 아니, 땅으로 내려가가지고 그 키워졌던 나무거든요. 이게 땅에서 큰 나무 같으면 뿌리가 쭉쭉 뻗습니다, 사방으로.
그렇지.
예, 예, 예.
굵고, 굵은 뿌리가 쭉쭉 뻗지.
그래가지고 이렇게 조그만하게 이렇게 뭉쳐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사실 이 뿌리를 많이 자른 것도 아니었거든.
예,
그러니까 이 나무는 땅에서 땅심을 근데 분명히 받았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런 나무는 불어넣으면 백 퍼센트 살게 돼 있어요.
예,
살 수밖에 없는 나무였어요. 근데 이 나무를 둘러싼 그 약속이다라고는 그런 거라고는 이런 환경이 이 나무를 죽음으로 내몰 수밖에는 없었던 거죠.
음.
그, 근데 이게 돈을 떠나서 이런 나무가 이런 식으로 사라지는 것이 참 아깝죠.
아깝지.
근데 우리가 이, 우리가 이 영상을 찍을 때 항상 반전이 있는 게 뭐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근데 이 나무는 가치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왜요?
왜 그러느냐? 지금 과학기술이 놀라울 정도로 발전해가지고 이 나무 이파리보다도 더 소나무 이파리 같은 모조 잎들이 나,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뭐도 그런 만들어? 예,
그건 몇 년 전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만 따로 파는 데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나무는 다시 화분에다 심어가지고, 예?
예,
그래가지고 이 수피는 지금 전혀 상하지 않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수분이 다 빠져나갔으니까 몸무게는 굉장히 가벼워졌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 줄기를 갖다 방부 처리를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인공 소-, 석유를 가는 거예요.
음,
그걸 이미테이션 분재라고 그럽니다.
예.
혹시 이미테이션 분재 가격 아시는 분 있어요?
가게?
네, 가격, 가격.
가격? 가격이 제대로 된 거는 짱짱해요.
네. 짱짱한 것이 아니고 거의 이 나무 살아있을 때 가격하고 육박합니다.
아, 그러니까 하여튼 엄청 비싸.
큰 차이가 안 나요.
예.
어, 큰 차이가 안 나요.
근데 그것도 그, 그 일일이 사람이 <laughs> 이걸 만들어야 되는 그 시간이 엄청 걸리걸랑, 솔직히 얘기해서.
예, 예. 그러니까 철사를 하는 시간만큼 걸려요.
예.
왜냐면 이런, 이런, 이런 가지들은 다 잘라내잖아요. 이거.
그렇죠.
이런 것들은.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다 이렇게 저 꽂아서 하는데, 이제 물론 기술적으로 얼마만큼 능숙하게 그걸 하느냐, 어, 자연스럽게 만드느냐, 이제 결국 그건데, 그 이미테이션이 솔잎 하나하나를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음, 예, 예,
가지채 만들어져서 나와요. 가지채 만들어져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 두께에서 이걸 꽂아 넣는데, 그걸 아주 자연스럽게 이거하고, 예, 티 안 나게 그렇게 해가지고 할 경우에는 이 나무 살아있을 때 가격에 거의 육박을 합니다.
예. 티 안 나게. 음,
그게 이제 이미테이션 분재고, 특히 이렇게 싸구려 나무들 죽으면 빨리 뽑아갖고 그 난리에 집어넣어야 되는 나무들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은 안 나와요. 그리고 이 줄기 자체도 지금 이미테이션으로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음,
이 줄기 자체도. 그래갖고 나무 수형이 워낙 특이하다라고 그러면은 이미테이션을 만드시는 분들이 이걸 이대로 틀을 만듭니다.
음,
틀을 짜요 또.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대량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이제 이렇게 큰 대작 같은 경우는 뭐 많이 알려져 그러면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자연목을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이 중품이나 소품은 찍어서 나오는 그것이 이미테이션이 뭐 거의 이 중품, 소품 같은 경우도 어 제가 대충 이렇게 보니까 가격이 살아있는 나무하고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를 않습니다.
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저 언제 지금 솔직히 이 나무를 지금 우리는 방치를 해뒀잖아요.
예.
지금 두 개가 있거든요. 이미테이션 만든 소재가.
예.
예. 근데 우리는 놔둘 공간이 없잖아요.
예.
이걸 만들어서 놔둘 공간이, 전시할 공간이. 언젠가는 이제 아마 만들겠죠. 그건 만들어야지.
아니, 그, 그걸 언제 만들고 있어요?
예. 꼼꼼하잖아. 꼼꼼하잖아.
그건 꼼꼼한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나무들이 되게 이제 회장님실.
예.
예. 그런데 또 이렇게 전시가, 그러니까 분재 전시가 필요한 공간. 예. 물 안 줘도 되고, 거름 안 줘도 되고, 농약 안 쳐도 되고, 예.
예. 그렇지. 가끔가다 먼지만 한 번씩 털어주면 돼.
예. 먼지만 한 번씩 저, 좀, 요즘 이게 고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씻어내는 것들 많잖아요.
예.
그런 것들 해갖고, 일 년에 한, 일 년 아니, 일 년 아니지. 뭐 이, 삼 년에 한 번씩 그것만 싹 털어주면 또 뽀송뽀송해지는.
응.
예. 이제 그런 데서 아마 쓰는 건데, 이 나무도 아마 그런 운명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나무, 이제 더 이상 속상하니까 물어보지 마십시오. 죽었냐, 살았냐고 물어보지 마시고, 어? 어. 그러나 예솔식 분갈이가 잘못돼서 이 나무가 죽은 건 결코 아니다라는 것.
예.
어. 우리 부감독님까지 알고 있었죠.
예.
근데 우리 형수님이나 백운교님은 거기까지는 잘 모르고 있었죠. 그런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소나무는 잡목 같은 경우는 좀 괜찮거든요. 며칠 놔둬도. 근데 소나무 송백미는 요게 캐다 놓으면은 이 자른 자리를 통해서 공기가 유입이 되는 것 같아요. 그 링게를 맞을 때 이 혈관 속으로 공기 들어가면은 사람이 어떻게 그런지 아시죠? 근데 사람은 즉각 반응이 나타나는데 소나무는 이 가지 하나를 꺾어서 습도만 유지한다라고 그러면 제가 육 개월을 산다라고 그랬잖아요.
예.
그 육 개월간 꺾고지 살은 상태로 살았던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몸 안에 진기를 다 소모하고 나서 결국 이제 갈 길을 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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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나무 그 산에서 이제 그, 뭐야, 분 떠올 때, 그거는 꽤 가벌랑요.
음, 음,
솔직히 해서. 근데 이제 그것은 뭐냐면 굵은 잔뿌리를 자르는 게 아니고, 이게 분을 좀 크게 뜨잖아요, 통상.
음, 음, 음,
뿌, 이제 굵은 뿌리를 이렇게 자르다 보니까 별 타격이 없는데, 요거는 잔뿌리를 이게 좀 흙을 갖다가 많이 한 것도 아니고 또 운반하는 과정에서 저기 하다 보니까 그래서 좀 타격이 더 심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 저는.
음. 음. 여기에서 여러분한테 꼭 필요한 생활 팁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뭐,
여러분들 꽃다발 이렇게 사가지고 가잖아요.
예,
꽃다발 사가지고 가면 그대로 해가지고 이거 화병에다 꽂죠.
예.
그러면은 하루? 이틀?
이틀은 더 가는 것 같던데.
예. 그 정도밖에 안 가거든요.
예,
근데 화병에다가 꽂을 때 이 밑에서 절단을 다시 한번 합니다.
예. 아, 다시 한번.
예. 그게 어느, 이, 그게 뭐라 뭐니? 그 물관을 통해서 공, 이 잘랐기 때문에 공기가 들어갔잖아요.
예, 예, 예.
그 공기가 들어간 부분까지 잘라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일, 일정 부분 자르고서 이렇게 넣으면,
예. 그러면 이틀 갈 것이 일주일 가는 거예요.
아,
그 원리가 이 나무 원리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거기가 지금 이게 잘린 부분은 그 물관이 맥혔으니까 물 한 병에 넣어놔도 물이 스며들지 않는다.
예. 그러죠.
예,
음. 그래서 몸 안에 있는 물기는 다 빼내고 결국 시들게 되잖아요. 근데 거기를 자르게 되면은 물관 이제 바로 공기구멍, 공기층이 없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이제 물이, 물을 빨아들이니까 그건 이제 오래 가는 거예요.
음,
그 원리하고 이 소나무 생리하고 똑같은 거예요.
음,
근데 잡목 같은 경우는 조금 덜 그래요.
그렇죠.
네, 잡목 같은 경우는 덜 그러는데 소나무 같은 경우는 그런 꽃, 꺾꽂이 하는 그 원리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자, 이제 이, 제발 이 나무 살았느냐 죽었느냐 묻지 마시고, 사람 살았는지 죽었는지 확인하러 오지 마시고, 그리고 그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비싼 나무를 대가로 치르고 중요한 정보 하나는 확실하게 제공해 드렸잖아요.
예.
음. 이상 예솔분재원 가끔씩 한 번은 이런 나무도 죽이는 남자 예솔지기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